엄마랑 청천휴게소에 온 다음에 통감자를 샀습니다. 돌아다니다가 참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야, 이거 웃기네. 야, 뭐냐, 그 왜 0이냐? 이상한데?
엄마 어때?
너무 좋아요.
다시 오니까 어떠냐고.
다시 와도 청초 좋습니다.
그렇게 로봇처럼 말하면 안 된다고.
다시 와도 청초 좋단께?
아휴. 가을 날씨라 너무 시원해. 저번에 왔던 청초 쪽 정자. 완전 누가 애기들은 견학 왔는지 귀여워. 진짜 안 보여. 핸드폰으로.
우리 파래서 그래.
살짝 보인다. 만원경도 있어서 여기로.
이마트니 여기서도. 윤정이는 청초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할머니가 해준 보리밥이 그리워?
갈아가지고 씻어서 포트에 넣어서 삶아. 그때는 거기다 했잖아.
그래?
삼시세끼에 떼가지고 요런 걸어놓고
맛있는 보리밥.
이게
이름이 뭔데?
학도.
학도?
응. 여기다 고추도 갈았어.
나오는 길에 식혜. 잠잠하니 맛있어요. 속초 전망대를, 등대 전망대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저쪽이가 파도. 동명항의 그런 느낌. 전망은 끝내주는데, 근데 조금 무서워. 너무 높아. 엄마 안 무서워?
신나게 내려가고 있군.
대박입니다. 여기 뽑기 이벤트로 이 view 찍어가지고 했는데 나오기 어려우니 3등 부각이 나왔고 5등 마늘빵까지. 오늘 운이 좋은가 봐요. 여기는 영랑호. 그래서 호수만 찾아다니고 있다. 엄마랑 산책하기. 여기는 청초보다 사람이 적어요. 대형 주차장도 있어서 평일 오후에는 이렇게 주차할 곳도 많고 조금 무서워요.
야, 저질라. 잠긴다. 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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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해맞이
이런 거 먹었어?
맛있겠다.
저기 식당이잖아. 밑에서 사가지고 2층에서 상차림 받아.
파도 보여, 엄마?
응, 하얀 거 보여.
저 밤바다가 어둠이 이렇게 삼키는 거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못 들어가게 막아놨겠지, 저기까지.
아침 해장으로 아바이 순대국밥. 오, 고기도 많고 괜찮은데? 시장에서 닭강정, 만석 닭강정을 샀다. 파도 소리가 모래사장 소리랑 완전 달라.
아, 깜짝아.
오!